후루룩 후루룩. 영어를 공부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사실 저도 영어를 잘 못합니다. 못합니다. 감으로 하는 거죠. 감으로. 눈치껏. 문법책을 하나 샀습니다. 이 문법 같은 경우는 눈으로 익히는 거죠. 두두둥. HBO에서 올해 나와가지고 대박을 친 웨스트월드라는 제 친구 레오날도 남, 레오날도 남, 레오날도 디카프리오 아니고요. 디카프리오였으면 <laughs> 되게 좋았을 텐데. 한국계 Australian 교포인데요. 아, 연기 진짜 잘해요. 이번에 이 웨스트월드라는 작품으로 뜨고 있는 친구입니다. 화면을 잠깐 보시죠. 미드를 볼 때 자막을 이렇게 켜놓고 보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서 because I know라고 했는데 약간 know 발음이 no, O에서 R로 벌어진 발음 because I know. 네, 미드를 보다 보면은 모르는 단어들이 있으면 이렇게 쭉 적어 놓습니다. 그래서 인덱스 카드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으면 갖고 다니면서 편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외우면 심심하니까 이렇게 그림으로다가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특히 T 발음을 거의 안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Water를 water라고 하는 것처럼. 여기 제가 지금 보고 있는 대본 보면요. Once we got them off인데 이것도 여기에 them의 T도 once we got them off 하고 넘겨버리고 we were able to learn 이것도 we were able to learn a great deal about 뭐 이렇게 후루룩 후루룩 넘겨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방법은 그냥 이게 입에 붙을 때까지 단어든 문장이든 계속 읽는 방법도 중요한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제가 굉장히 중요한 오디션이 하나 있습니다. 오디션을 준비하는 과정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